네.
늘푸른 교회 우리 변충진 목사님께서 너희는 힘을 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반갑습니다.
아멘.
너무 오래간만입니다. 저 옥련동에 있을 때 예, 뵀는데 여기 와서는 어, 성경학교 우리가 개회예배 드릴 때 제가 설교를 하고 어, 오늘 처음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뵀던 얼굴들도 있고 새로운 얼굴들도 있는데 아무튼 여러분이 이렇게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이 부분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어지리라 믿고 오늘 뜨거운 기도가 정말 감동시키고 정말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는 그런 기쁨이 샘솟듯 하는 그런 맛이 있습니다.
아멘.
아무튼 여러분의 기도의 열매가 있기를 기대하고 또 예배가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바랍니다.
아멘.
요즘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 너무 힘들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힘들다, 힘들어 죽겠다, 뭐 말할 것도 없지요. 뭐 사람들이 누구 하나 막 기뻐서 이렇게 기쁨의 감동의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을 만나기가 힘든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세상이 너무 힘듭니다. 나훈아 씨가 노래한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라고 하는 노래가 사람들이 같은 이런 그 공감대가 되어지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요즘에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얼마나 어려운지 중소기업들 어렵고 자영업자들 어렵고 또 목회하는 우리 많은 교회들도 어렵고 이렇게 어려워서 그 어려움을 한탄하는 이야기를 듣는 것도 너무 힘들 정도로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이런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때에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정말 우리가 극복해 나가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이 부분입니다. 송대관 씨가 부른 노래 중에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쨍하고 해뜰 날이 분명히 돌아올 것을 우리는 믿고 또 소망하고, 분명한 또 사실은 아무리 어두운 캄캄한 밤일지라도 자세히 보면 빛나는 별을 발견할 수 있는 것과 같이 우리 앞에도 분명한 것은 이 어둠의 세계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신나는 일이 있음을 믿고 우리가 힘을 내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요즘 많은 사람들을 또 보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이제 교회가 비호의 대상의 일 위가 돼버린, 전에는 저도 그래요. 어, 이렇게 서로 인사할 때 목사입니다. 그러면 아유 목사님이세요? 딱 그랬는데 요즘에는 목사입니다. 그러면 그래요? 그리고 고개를 돌려버리는, 아 너무너무 안타깝잖아요. 이런 때 우리 그리스도인의 역할이 너무너무 이제는 중요하다. 전도하기도 너무너무 이제 힘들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힘들다고 해도 우리 자신의 마음의 문제가 중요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너무 어려운 지역에서 사실은 개척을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 황 장로님이 잘 알고 또 우리 연수구에서는 가장 어려운 사람들이 모인 지역이 아닌가 싶은 그런 지역에서 저는 처음에 그런 지역인 줄 모르고 사실은 그 지역에 가서 목회를 시작했는데 정말 어, 상상할 수 없는 많은 어려운 그런 사람들이 모여진 그런 곳에서 목회를 시작을 했습니다. 한 삼 년 정도는 버텨왔는데 그 이후에 정말 거기서 내가 목회를 여기서 계속 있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런 기로에 섰을 때에 제가 기도하면서, 아, 제가 처음에 신학을 시작한 것도 저는 선교사가 되고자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제가 사실은 그 사형 선고를 제가 목회자가 되어졌는데 하나님의 처음에 서원한 바가 있어요. 하나님 이 생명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드려야 될 것인가, 선교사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그런 마음을 가졌었는데 하나님이 선교사로 나가는 이 부분들을 허락지 않으셔서 계속 길이 막히는 거예요. 그 길이 막혀서 제가 개척을 그 어려운 지역인 줄 모르고 시작을 했는데 너무너무 어려워서 목회를, 아, 하나님의 뜻이 선교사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목회를 접으려고 하는데, 당시에 아이들이, 제가 이제 어린 아이들 중심한 어떤 목회를 시작을 했는데 아이들 오, 육 학년 아이들이 서너 명이 제 사무실 똑똑하고 들어왔어요. 그러더니 막 우는 거예요. 그래서 야, 니네들 왜 우니? 싸웠냐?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왜 우냐고 그랬더니 목사님 떠나지 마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이 아이들 보면서 눈치를 챈 거예요. 제가 아, 여기서 목회를 접고 떠나려고 하나 보다 라고 하는 생각을, 성도들은 목사님 마음을 몰라도 아이들이 먼저 목사님의 제 마음을 읽고 떠나지 마세요 목사님, 저희가 있잖아요. 힘내세요.
그 아이들이 제게 무슨 힘이 되겠어요? 그런데 그 조그만 아이들이 찾아서 목사님 떠나지 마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힘내, 힘내세요. 아이들이 힘내라고 하는 그 말에 제가 감동, 성령의 역사하고 제 마음을 감동케 하고, 아, 제가, 아, 여기서, 아, 이제 뼈를 묻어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마음을 갖고 그때부터 성도들한테 선포하고, 제가 이곳을 떠나지 아니하고 제가 여러분들 장례를 치를 테니 여러분들 제 장례를 치를 수 있는 그런 관계를 맺읍시다. 그러고 이제 목회를 해서 벌써, 어, 시간이 뭐 이십오 년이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이 이제는 성장해서, 어, 이제 사업하는 아이들도 있고, 또 그 가운데 이제 성장해서 공부를 잘해서 변호사가 되어지는 그런 아이도 있고, 또 우리나라의 탑스타가 되어지는 영화배우도 생기고, 뭐 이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어려운 지역에 정말 개천에서 용난다라고 하는 말도 하는데 정말 개천에서 용난 것과 같은 그런 부분이 되어지고, 그 지역 사람들이 다 자녀들이 잘 돼서 팔십 퍼센트가 밖으로 이사를 가고 밖에서 이제 역으로 교회를 들어오게 되는 이런 역할을 보면서, 아, 힘을 내는 그 아이들에게, 아이들이 처음에 저한테 목사님 힘내세요라고 한 그 말 한마디가 힘을 얻고, 그 어려운 지역에서 제가 목회를 지금 잘하고 정말 저는 목회를 신나게 하고 있습니다. 신나게. 어, 왜냐하면 그 힘이 되어지는 이런 부분들을 있기 때문에 저는 정말, 어, 목회하는데 즐겁고, 지금도 목회하는데 참 즐겁게 목회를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교회가 크고 성도가 많고가 아니라 한 생명들이, 그리고 사람이 바뀌고 사람이 성장하고 사람이 꿈이 이루어가는 것을 보면서 기쁨을 맛보고 있는데, 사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어떤 싸움의 연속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신앙인들에게 싸움은 바로 영적인 싸움이다라고 해요. 영적인 싸움의 연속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모든 싸움에서는 승패가 분명히 주어집니다. 어, 모든 경기나 이런 싸움에서는 승패가 주어지, 주어지게 되죠. 그 승패 가운데는 때로는 무승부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 싸움은 승패가 물론 주어지는데 무승부라고 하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 싸움, 이기느냐 지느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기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가 힘을 내야 되고 또 승리자가 돼야 우리가 기쁨을 맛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귀와의 싸움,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압이 아람과 암몬이라고 하는 이 동맹국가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이 부분을 우리에게 에, 말씀하고 있는데, 사실은 나하스가 죽고 그 다음에 하눈이 왕이 되었을 때 이제 다윗은 나하스가 많은 이제 그 살아있을 때에 그 다윗과 이거 관계가 좋은 어떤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나하스가 죽은 다음에는 어 그래서 사절단을 보내게 되지요. 조문객을 보냈는데 그들이 다시 모함을 해서 조문객들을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이런 수치를 당하게 하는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 이런 일들이 생기고 나니까 스스로 자기들이 아, 우리가 잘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양심적으로 알고 또 스스로가 아니까 거기서 또 아람 사람들에게 이제 은 천 달란트를 주면서 이제 우리가 전쟁을 대비하고 이게 싸움을 이제 우리가 힘을 모으는 그 역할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때 이제 요압이 이제 앞장을 서게 되고 그의 동생 아비새가 같이 협력을 해서 그들 동맹국과의 싸움인데 그 동맹국과의 싸움에서 도저히 정말로 이길 수 없는 힘이 이렇게 관, 이게 어떻게 보면 어, 대립이 할 수 없는 그런 관계이지만 그러나 요압이 승리하는 그 부분이 오늘 우리에게 본문에 가르치고 있는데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보면 아, 저는 목회자 입장에서 아, 이런 이 사회 그리고 정치 어떤 흘러가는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어, 우리 교회를 무너뜨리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정말 어떻게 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지금 끌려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너무 길들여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참 이런 안타까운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이번 정권이 뭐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어, 그런 사회, 그런 나라를 만들게, 만든다고 하는, 했는데 정말 경험하지 못한 그런 부분들을 지금 경험하고 교회 예배를 드리면서 저는 전에, 몇 주 전에는 예배 중에 경찰이 막 오고 구청에서 직원들이 오고 얼마나 눈물이 나는지 막 견딜 수 없는, 우리가 구십 년대 초반에 제가 중국에 갔더니 중국에 예배를 드리는 삼자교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공안들이 밖에서 쫙 지키고 있어요. 아, 이런 나라도 있나? 아니, 예배 드리는데 공안들이 밖에서 지키고 있고 그들에게 돈을 줘야 하고, 아, 이런 나라도 있나? 그리고 의아해 했는데 제가 지금 거의 한 삼십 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예배를 드리면서 아, 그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언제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어졌는가? 언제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어졌는가라고 하는 이런 부분에 너무 막 마음이 아파가지고 정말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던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이런 때에 우리 후세들에게, 그리고 우리 지금도 계속해서 어, 개척을 준비하고 있는 후배들에게 우리가 이 교회를 어떻게 계속해서 물려가며 한국 교회를 세우며 또 아까 기도한 것 같이 정말 한국의 기독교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이 바탕을 다시 한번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정말 안타까운 그런 눈물이 흘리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그런 부분도 우리, 우리가 전체가 우리가 힘을 내서 이겨나가는 그런 부분이 있을 줄로 믿고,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 아, 요압이 이 암몬과 이 아람 사람들을 이긴 이 부분의 비결을 우리가 배우고 우리도 정말 이 어려운 시대를 이겨나가는 그런 승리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먼저 힘을 내야 한다라고 거예요. 오늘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그렇게 이야기해요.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힘을 내자. 야, 힘을 내자! 막 그런 거예요. 이 분위기를 보면 야, 힘을 내자! 다시 말, 다시 말하면 운동선수들이 운동장에 들어가면 어떻게 화이팅! 화이팅! 우리가 화이팅하자! 힘내자! 막 이렇게 하는 그런 분위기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무엇보다도 마음의 자세, 정신적인 자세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요압이 이 싸움에서 이 싸움은 야, 이거는 하나님과의 싸움이다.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성읍을 지키는 싸움이다 라고 하는 그런 각오를 가진 것입니다. 이런 각오를 가지고 그는 싸움에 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영적 싸움은 내 개인의 어떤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싸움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이런 싸움인데, 이런 싸움에 우리가 힘을 내야지, 화이팅 해야지. 날마다 기가 죽어있고 위축되어 있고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 링 위에 올라간 선수가 상대를 제압을 해야 승리할 수 있지, 눈싸움에부터 진다. 딱 링 위에 올라갔는데 눈싸움 했는데 눈싸움에서부터 내가 졌다. 그러면 이길 수가 없습니다. 눈으로 제압을 하는 거예요. 또 자기의 마음의 자세로 제압을 해야 하는데, 오늘 이 마귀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아니하는 것으로 우리를 계속해서 위협해하고 공격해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여지는 것이나 보이지 아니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를 위협해오고 우리에게 힘빼기 작전을 하고, 그래서 우리를 분열시키고 이렇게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하는데, 이 전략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힘을 내서, 우리가 분명한 것은 마음의 자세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람 군대가 아무리 막강할지라도 그들은요, 돈을 받고 돈을 받고 그 싸움에 참여한 사람들입니다. 돈 받고 싸움에 참여한 사람과 마음에 준비하고 정신력을 가지고 죽기 살기로 싸움하는 사람과 누가 이기겠어요?
그렇잖아요. 아무리 상대가 강하다 할지라도 요즘에 많은 부분들이 이제 교회를 공격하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총동을 한 것 같아. 정권과 세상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서 전체가 동원해서 교회를 공격해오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돼서 너무나 큰 상대와 싸우는 것 같은 마음이 들기도 하는데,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은 너희는 담대하라. 너희는 담대하라. 왜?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겼고 그 세상을 이기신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싸움을 이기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죽지 말고 힘을 내야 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그동안 우리가 물론 또 회개할 일도 많지요. 왜냐하면 우리가 세상에 너희가 빛이고 너희가 세상의 소금인데 너희가 빛이 되지 못하고 너희가 소금이 되지 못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회개해야 되고, 우리가 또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열매 맺지 못하여 가지가 잘려 밖에 버리우니까 짓밟히는 것과 같아. 오늘 우리가 그런 안타까운 그런 시대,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에게 지금 비아냥 소리를 듣고 짓밟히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세상에 그들에게 보여지는 열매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 참음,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과 같은 열매가 없다 보니까 우습게 여기고 짓밟혀버리는 이런 안타까운 이런 시대에 우리가 다시 한번 회개하고 우리가 빛을 발하고 우리가 소금이 되어서 이 시대, 이 나라를 다시 한번 우리가 회복해야 하는 일을 이룬다고 하면 우리의 싸움은 승리의 싸움이 될 것이고, 이미 주님이 이기셨기에 우리가 힘을 모아 힘을 내서 이기는 싸움에 동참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승패는 분명히 하나님께 달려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오늘 본문의 요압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대로 되어지기를 원한다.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긴, 맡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에 분명히 시대는 지나갑니다. 아무리 세상이 어려워도 하나님이 행하시는 대로 우리가 이루어질 것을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우리가 맡기고 순종하는 삶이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아무리 잘나고 내 힘으로 하려고 한다고 하면 우리의 힘과 지혜와 능력은 한계가 있으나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면 바울이 고백과 같이 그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과 같이 우리의 힘은 한계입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런데 약할 때 힘 주시는 그분, 약할 때 강하게 하시는 그분, 그분이 우리의 편이 되시고 우리 함께 하시고 그들이 승리케 하실 줄로 믿기에 저는 이 시대가 알곡과 가라지를 가르는 그런 부분이 시대가 아닌가라고 하는 또 생각도 해봅니다.
요즘에 우리가 비대면이라고 하는 예배, 영상 예배, 저는 영상 예배나 비대면 이런 부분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가 될 수 있을까? 물론 시대가 이러니까 우리가 어쩔 수 없다라고 하는 이 어쩔 수 없는 상황 윤리에 따라서 우리가 바뀌어지고는 있지만 정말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고자 하는 이런 열정을 가질 때에 가라지와 같은 성도들은 예배에 참여를 안 해요. 여러분 너무너무 귀한데 이렇게 모여서 예배한다라고 하는 거 얼마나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는가, 이 예배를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겠는가, 그런 부분이 생깁니다. 근데 요즘에 예배도 뭐 핑계거리가 되어서 안 나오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예배 안 나오는데, 저희 교회는 뭐, 뭐 그런 뭐 숫자 뭐 모이는 이 부분에는 그렇게 뭐 영향은 없습니다. 거의 영향이 없다시피 하는데 큰 교회들 친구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뭐 오십 퍼센트가 감염돼요. 오십 퍼센트가 안 나오고 거의가 사람들이 이제는 나올 예배에 참석지를 안 하고 이제 영상 예배가 그들에게 습관이 되어서 집에서 예배 드리는 게 너무 좋다고 이제 앞으로도 계속 영상 예배를 드린다, 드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늘고 있다라고 하니 이 일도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이 아닌가. 그래서 저는 아, 하나님이 알곡과 가라지를 가르는 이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일들이 아닌가라고 하는 이런 생각도 물론 해봅니다만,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든 부분들이 하나님이 선하신 대로 이루어갈 것을 믿기에 하나님께 순종하고 맡기고 우리가 이 시대를 다시 한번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신앙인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은 서로 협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십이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가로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아비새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서로 돕자. 네가, 네가 나를 돕기도 하고 내가 너를 돕기도 하고, 아무리 강하다고 해도 나 혼자 독불장군이 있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정말 필요한 것은 뭐냐? 우리가 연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가 돼야 된다라고, 협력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 가지 지금 한국교회가 하나 되지 못해서 한국교회도 단체가 얼마나 막 교단별로 단체별로 각자의 목소리를 내다 보니까 전혀 힘을 발휘하지 못했던 이런 안타까움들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힘이 안 돼, 현, 현, 연합이 안 되니까 힘이 안 되어 왔던 이런 부분에 있었는데, 요즘에 조금 이제 힘을 내고 연합을 하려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생기고 있으니 좀 소망이 있기는 합니다만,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일이 뭐냐? 이제는 협력해야 된다. 한 사람은 패하겠거니와 한 사람은 힘이 나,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두세 사람은 맞설 수 있나니, 두세 사람이 협력을 하면 우리가 힘이 생긴다. 털실 하나도 한 가닥은 너무너무 약하지만 털실도 꼬아놓으면 얼마나 강합니까? 우리 개인은 너무너무 약할지라도 우리가 힘이 되어 협력이 되어진다고 하면 우리가 악한 마귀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길 줄로 믿고 협력을 해야 된다라는 것. 서로 도와주고 넘어지면 서로 일으켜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 오늘 이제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각 섬기는 지교회에서도 또 그것이 퍼져서 한국 교회를, 그것이 퍼져서 이제 이 나라 이민족, 정말 넘어져가는 이 민족을 다시 한번 세워놓을 수 있는 이런 힘이 오늘 여러분들을 통해서 나타나고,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다 사람을 붙들어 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용사들이 되어진다고 하면 오늘 여러분을 통해서 한국이, 대한민국이 나가서 아까 전 세계 백 개의 선교나, 선교사나 교회를 세우는 이런 역할도 오늘 여러분을 통해서 그 씨앗이 되어지는 귀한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힘을 얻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행하시는 것을 바라보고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그동안 하나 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연약한 부분들을 용서하시고, 이제는 한 대한민국이 또 한국 교회가 또 우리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악한 마귀와 싸워 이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고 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